세상에서 가장 쉽게 영어를 가르쳐 드립니다. 저는 세가영 선생님 에이미입니다. 오늘 여러분이랑 함께 공부해 볼 내용은 평소에 보통 뭐하니? 라고 제가 주제를 달아놨고요. 부제로 내 평소 일과를 말해주기 라고 달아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주어와 그리고 동작을 붙여서 비동사가 아닌 동작을 붙여서 문장을 만들고 그리고 그 문장이 내 하루 일과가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소개해주는 방식으로 여러분과 공부를 하도록 할 거고요. 특히 맨 뒤에다가 시간을 하나 더 붙여서 몇 시에는 내가 보통 뭐하고 몇 시에는 내가 보통 뭐해 이런 식으로 자신의 일과를 알려주는 그런 문장들을 연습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선 일과를 얘기한다고 했으니까 일과랑 관련된 단어들을 좀 아셔야겠죠? 그래서 단어들을 몇 가지 여러분이랑 발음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른편에 발음을 정말 소리나는 그대로 써드렸는데요. 비슷하게 한번 사운드를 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get up, get up, get up. 그래서 get up처럼 리을 발음화 되게끔 소리를 내주시면 일어나다라는 의미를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get up 이 되고요. Get dressed, get dressed, get dressed. Get dressed 하시면 이제 옷을 입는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wear하고 get dressed는 조금 다른 게 wear는 그냥 이제 입다라는 것을 이제 통칭하는, 그래서 넓게 아우르는 말을 이제 wear라고 하는데 get dressed는 이제 잠옷이나 이런 걸 입고 있다가 이제 밖에 나가기 위해서 외출용 옷으로 좀 잘 차려입는다라는 의미로 약간 의미가 살짝 다르겠습니다. 그래서 get dressed 하면은 옷을 좀 차려입는 것을 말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have breakfast, have breakfast, have breakfast 인데, 자, 우선은 have의 b도 비읍 같은 느낌, b도 비읍 같은 느낌, 둘 다 약간 b 사운드인데 굉장히 이렇게 유사한 사운드가 연달아 나올 때는 두 번을 다 발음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번만 발음할 수 있게끔, 그래서 have 가 되지 않도록 한 번만 얘기해서 제가 표시를 할 때는 have breakfast라고 넣었습니다. 근데 have의 l을 조금 길게 끌어서 have breakfast, have breakfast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어요. 회사를 가다 할 때 go to work가 나오는데 만약에 이걸 go to의 t 사운드를 세게 하고 싶지가 않고 약간 부드럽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은 t를 약간 리을처럼 발음하셔서 go to work, Go to work, go to work로 발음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출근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학교를 가는 거라면 work 대신에 school을 써주시면 go to school 이라는 발음이 될 거고 학교 가다라는 의미를 표현하실 수가 있어요. 학교 일과나 아니면 직장 생활을 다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왔다 할 때는 come home, come home, come home. 거의 come home 하고 H 사운드를 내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부드럽게 이어서 마치 come home처럼 되게끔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학생인 경우에는 예를 들어 밤에 숙제를 한다고 치고 do homework, do homework, do homework. 숙제하다라는 표현도 넣어봤고요. 그리고 자러 가는 것, 잠자리에 막 들러가는 것을 go to bed라고 하지만 마찬가지로 T 사운드를 세게 해주시고 싶지 않다면 리을처럼 굴려서 go to bed, go to bed, go to bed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다시 한번 기억을 상기하고 발음도 잘 신경을 써서 얘기를 해 보세요. 일어나다는 get up, 옷 입다 get dressed, 아침을 먹다 have breakfast. 한 번만 발음해서 B 사운드는 have breakfast. 출근하다, 즉 직장에 가는 걸 말하죠. 그때는 go to work. 집에 오는 거 come home. 숙제하는 거 do homework. 잠자리에 드는 거 go to bed가 됐습니다. 자, 이 표현들을 가지고 오늘은 내 일과를 표현하도록 할 건데요. 우선 주어와 동사만 연결시키면 문장이 된다라는 거는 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주어는 뭐 사람이 꼭 나올 필요는 없고 사물이 나와도 되지만 오늘은 사람 주어로 여러분이 굉장히 익숙한 나, 너, 그 남자, 그 여자, 우리만 가지고 연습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여기에 우선 우리 아까 배웠던 그 단어들 중에 일어나다라는 get up만 쭉 붙여서 나는 일어나요, 너는 일어나요, 그 사람은 일어나요, 그녀는 일어나요, 우리는 일어나요가 되게끔 하려고 하는데 보시다 보면 다른 건 다 그대로 get up인데 he하고 she만 s가 붙어 있는 게 보일 겁니다. 갑자기 s가 느닷없이 들어가 있는데 이건 왜 그러냐면 3인칭 단수일 때 s를 붙여라 라는 말을 학교에서 옛날에 언젠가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언제 s를 붙이냐면 이건 비동사를 쓸 때는 이 룰을 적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몸으로 하는 행동을 주어에 붙일 때 예를 들어서 언제 s를 붙이냐? 주어가 한 명이에요. 여러 명이면은 s를 붙일 일이 없습니다. 한 명인데 그 한 명인 주어가 I도 아닌 것이 you도 아니에요. I하고 you 뺀 나머지인데 딱 한 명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은 S, 동작에다가 s나 es를 붙이시면 됩니다. 이것과 관련된 강의는 제가 어디에 나온다라고 배너를 붙여드리도록 할게요. 배너를 클릭하시면 될 거고요. 그때 과거는 치지 않습니다. 내가 일어났어, 그가 일어났어 하고 과거형을 말할 때는 이렇게 s를 붙일 일이 전혀 없으시고요. 나는 평소에 일어나, 그는 평소에 일어나, 평소에 일어나는 일을 말할 때, 즉 현재형일 때 이렇게 주어가 하나이면서 I도 아니고 you도 아니라면 그때 이제 s를 붙입니다. 과거형은 포함되지 않고 미래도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will이나 can이나 should나 must처럼 뭐뭐 할 거야, 할 수 있어, 해야 돼, 뭐 이런 식의 할지도 몰라 라는 식의 조동사들이 들어갈 때는 s를 붙인다는 생각을 아예 잊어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는 s를 붙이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는 발음을 연습을 해봐야 되겠죠. 나는 일어나요? 라고 되려면 I get up, I get up. 넌 일어나 하려면 you get up, you get up. 그는 일어나요 할 때는 여기 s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s랑 up을 같이 연음, 링크를 시켜서 he gets up, he gets up, he gets up. She도 마찬가지입니다. S가 붙어 있으니까 she gets up, she gets up, she gets up 으로 발음해 주시면 되고, 우리가 일어나요는 we get up, we get up, we get up 으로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go to work일 때는 어떻게 발음이 달라지는지도 보도록 할게요. 내가 학교에 가요? I go to work. I go to work. 네가 학교에 가. You go to work. You go to work. 그가 학교에 가요 할 때 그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데 한 사람이네요. 그러면 s를 붙여야 되는데 끝에 o로 끝나면 보통 es를 붙이게 돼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s나 es를 붙이는 강의에 가시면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발음은 he goes to work, he goes to work, he goes to work. 그녀가 출근을 하러 간다면 she goes to work, she goes to work, she goes to work. 우리가 출근을 할 때는 we go to work, we go to work, we go to work가 되는 거죠. 만약에 저녁을 먹는다고 하고 싶습니다. 내가 저녁을 먹는다 할 때는 I have dinner, I have dinner. 네가 저녁을 먹는다 할 때는 you have dinner, you have dinner.
그나 그녀가 저녁을 먹는다 할 때는 have에 s를 붙이는 것이 아니라 아예 모양이 has로 바뀌어 버립니다. 약간 특이한 경우죠. 그러면 발음하면 he has dinner. He has dinner. He has dinner. 그녀가 저녁 먹어요. She has dinner. She has dinner. She has dinner. 우리가 저녁 먹을 때는 we have dinner. We have dinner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연습했던 거를 잘 상기하면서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일어나 하면 어떻게 될까요? We get up. We get up. 그녀는 출근해. 즉 직장에 간다고 하고 싶으면 she goes to work. She goes to work. 우리는 아침을 먹는다 하고 싶으면 we have breakfast. We have breakfast. We have breakfast. 자, 또 그는 저녁을 먹어. 자, have가 약간 다르게 바뀌었었죠? 어떻게 바뀌었었냐면 3인칭이면서 하나인 그를 얘기할 때는 he has dinner. He has dinner. 나는 출근해 하려면 I go to work. I go to work. I go to work. 그녀는 일어나 하려면 she gets up. She gets up. She gets up. 이번엔 그는 잠자리에 들어 하려면 go에 es를 붙여야겠죠? 그러면 he goes to bed. He goes to bed. He goes to bed. 우리는 옷 갈아입는다 할 때 get dressed를 붙여보면 we get dressed. We get dressed. We get dressed. 그녀는 옷을 갈아입는다 할 때 she gets dressed. She gets dressed. She gets dressed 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시간을 맨 뒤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시간을 붙일 때는 앞에 at이라는 전치사를 써주고 몇 시인지 7시인지 8시인지를 붙여주면 되겠는데요. 예를 들어 난 7시에 일어나 그러면 I get up at 7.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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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get up at에 up과 at이 또 함께 연음이 돼서 get up at 그래서 거의 bet처럼 또는 bet처럼 될 수가 있는 거죠. 발음해보면 I get up at 7. I get up at 7. 그는 9시에 학교를 갑니다 했을 때 he goes to school at 9. He goes to school at 9. He goes to school at 9. 우린 10시에 잠자리에 들어 할 때 we go to bed at 10. We go to bed at 10. 요거 할 때도 bed와 at을 같이 연음을 시켜서 거의 let처럼 발음을 하시면 조금 더 that보다는 let처럼 리을 발음을 넣으면 조금 더 발음하기가 수월해집니다. 그러면 we go to bed at, bed at, bed at. We go to bed at 10. We go to bed at 10.
We go to bed at 10. 그래서 that 같은 느낌으로 발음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AM, AM, PM을 붙여놨는데 이렇게 앞까지만 끊어서 말했는데 시간을 말할 때는 그냥 AM, PM을 다 붙여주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그런데 듣는 사람이 혼란이 올 수가 있는 상황이라면 AM, PM을 붙여주는 것이 좋겠고요. 자, 그럼 여러분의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 일과를 말해 달라고 해서 제가 질문을 Tell me about your day. 그래서 당신의 하루에 대해 말해주세요 라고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제가 어떤 틀을 하나 드릴 텐데 처음에 이런 식으로 시작하시면 되는 거예요. This is my routine. 루틴은 뭔가 반복되는 어떤 순서가 있고 그 순서에 따라서 짝짝짝짝 반복되는 일을 루틴이라고 하는데 일상 일과를 얘기할 때도 루틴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루틴을 말할 때는 뭐 그냥 루틴 해서 this is my routine. 내 일상이 이런 식으로 돌아가 이렇게 해도 되고 daily routine 해서 하루 일과 해서 daily를 넣어주셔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this is my daily routine. 이게 제 하루 일과예요. 한 다음에 I get up at 7, I go to work at 9, I come home at 7, I have dinner at 8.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하루에 무슨 일을 굵직굵직하게 어떤 일을 몇 시 정도에 하는지를 표현해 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누구한테 이렇게 자기 일상을 얘기해 주려고 했을 때 굵직굵직한 것들이라면, 이벤트라면 한 두어 개 또는 세 개 정도 넣어주시면 좋겠죠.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 댓글 많이 기대하고 있겠고요. 우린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